중대재해처벌법 시행 두 달이 넘어가지만 일터에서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죠. 특히 열악한 근무 환경에서 일하는 이주 노동자들은 사실상 중대재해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
어두컴컴한 새벽, 일일구 구급차가 도착한 곳은 한 공장 앞입니다.
어디 계신 거예요?
늦은 시각, 기계에 낀 이물질을 제거하던 사십 대 중국인 노동자가 사고로 변을 당한 겁니다. 이보다 사흘 앞선 지난 삼 일 충북 음성 버섯농장에서 육백 킬로그램 무게의 짐을 옮기던 이십 대 캄보디아인 노동자는 짐에 깔려 목숨을 잃고 끝내 고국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힘들게 살았으니 이제 좋은 곳에 가서 행복하게 살아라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조문을 했다고.
노동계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됐지만 이주 노동자들의 열악한 노동 환경이 법의 사각지대를 만들고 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취약하고 근로 여건이 열악해 내국인이 기피하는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 이주 노동자가 몰리는 것이 현실. 하지만 버섯 농장의 경우처럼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은 중대재해법이 이 년 뒤에나 적용됩니다. 사업장 재해를 막기 위한 대책은 사업주에게 맡겨져 있는 겁니다. 법 적용 대상인 오십 인 이상 사업장에서도 불안한 고용 신분으로 위험한 근로 환경에 대해 개선을 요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주 노동자 경우에는 거의 칠십 퍼센트 넘게 오십 미만 밑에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고 불이익을 받을까 봐 그 위험한 상태로 이제 계속 일을 하고 있으면서.
실제 중대재해법 시행 이후 두 달여간 이주 노동자 열일곱 명이 일터에서 안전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